이제는 콘센트도 폰에서 스마트 플러그로 원격 제어. 스마트홈의 혁신, 싱스원 스마트 플러그로 손쉽게 구현하세요. 스마트홈을 꿈꾸시지만 복잡한 설치 과정 때문에 망설이셨나요? 걱정하지 마세요. 싱스원 스마트 플러그 아이에이 칠공공공일 오티피 공삼 십육 에이 Wi-Fi 형과 함께라면 단 몇 번의 버튼 조작만으로도 스마트홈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복잡한 과정은 이제 안녕입니다. 이 플러그 하나면 모든 것이 간편하게 해결됩니다. 사용자들은 이 제품의 편리함에 감탄합니다. 언제 어디서나 스마트폰으로 원격 제어가 가능하여 더욱 효율적인 생활을 선사합니다. 특히 외부에서도 컴퓨터 전원을 켜는 원격 부팅 기능은 많은 분들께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추운 날씨에 화장실 난방기구를 쉽게 조작할 수 있어 더욱 유용하다고들 하죠. 스마트싱스를 통해 경험하는 새로운 차원의 스마트홈. 지금 시작해보세요. 가전제품의 전원관리, 이제는 스마트하게 변신할 때입니다. 일상 속 번거로움을 해결해줄 제품, 샤오미 미 스마트 플러그 투 이유 전원 어댑터 화이트를 소개합니다. 이 혁신적인 디바이스는 와이파이를 통해 언제 어디서나 가전제품의 전원을 컨트롤할 수 있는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구글 어시스턴트와 완벽히 연동되어 음성으로 손쉽게 명령을 내릴 수 있으며 최대 삼천육백팔십 와트까지 지원하여 다양한 기기에 활용 가능합니다. 사용자들의 후기를 보면 원격 제어의 편리함과 여러 가전제품과의 호환성이 특히 뛰어나다고 합니다. 이제 더 이상 복잡한 전원 관리는 필요 없습니다. 지금 바로 미 스마트 플러그 투로 진정한 스마트 라이프를 시작해보세요. 전기요금이 부담스럽다면 이제 스마트한 전력 관리를 시작해보세요. 타포 스마트 에너지 모니터링 와이파이 전원 플러그 십육 암페어는 혁신적인 기능으로 당신의 생활을 한층 더 편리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이 제품은 스마트폰을 통해 실시간으로 전력 소비를 모니터링할 수 있으며 상황에 맞게 기기를 제어할 수 있습니다. 아이오티 환경에 최적화되어 있어 스마트싱스와 완벽히 호환됩니다. 사용자들은 간편한 와이파이 연결과 즉각적인 전력 사용량 확인으로 효율적인 전기세 절약 효과를 경험하였다고 합니다. 또한 타이머와 스케줄 기능은 생활 패턴의 자동화를 지원하여 더욱 스마트한 라이프 스타일을 선사합니다. 이제 타포로 새로운 차원의 스마트 라이프를 경험해보세요.